깰 수 있는 거예요?
못 깨요 이거. 아, 근데 한번 깨보시죠. 오호, 어떻게 여기까지 왔구만. 하지만 이거는 못 넘길 거야. 좋아. 슬로우! 슬로우 모드!
안 돼!
그렇지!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소개시켜드릴 워크샵 모드는 바로바로 데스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어떤 모드인지 대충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런 식으로 한 명을 제외한 여러 명 모두가 맥크리고요. 야, 맥크리 몸속에 있으니까 너무 징그러운데? <laughs> 맥크리고요. 맥크리는 이제 맵 곳곳에 있는 방해물들을 피하여 이동하면 되는 그런 모드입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달리기만 하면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저쪽에 한 명 로드호그가 있어요. 로드호그는 레벨이라고 적혀있는 구간에 상호작용 키를 누르면 일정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써보세요. Go! 자, 이렇게 스킬을 쓰면 맥크리에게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데스런 모드, 마인크래프트에서 겁나게 유명한 데스런 모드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자, 여러분들 그럼 첫 번째는 우리 멤버들끼리 한번 즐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멤버들의 실력은 어떨 것인지, 자, 과연 통과할 수 있는 사람이 나올 것인지 데스런 모드 바로 갑니다. 자, 갑시다. 과연 술래는 누가 될 것인지. 3, 2, 1. 제발 나 술래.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술래 아니야. 아, 술래 누구야?
어허허.
술래 누구야?
누구십니까?
접니다, 저.
술래면 술래 약해 보이는데 뭔가? <laughs> 술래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약해요.
야, 달려 달려 들어가.
제가 자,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괜찮아요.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야하! <laughs> 지금 들어가면 불타 죽어. 안돼. 지금 들어가면 안돼. 오케이, 오케이. 큐디가 희생했어. 좋아, 좋아.
자,
큐디가 희생했어.
희생할게요.
자, 다음 2렙 가자. 2렙 가자. 큐디가 가자. 이번에는 너가 가. 큐디가.
왜요?
출발! 출발!
다시 오라고!
아, 오케이. 내가 갈게. 대장이 간다. 내가 간다.
오케이.
나만 믿지 얘들아? 나 믿지? 나 믿지?
아, 믿어요. 믿어요.
아, 빨리 가요.
간다!
빨리 가요.
오이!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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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서로 미루는 모습.
오! 오! 안 낚여! 고니 안 낚여! 나나
오호,
오! 지나가 지나가. 그렇지. 아무도 안 죽었어. 나이스.
오, 뭐야?
아무도 안 죽었어. 좋아. 빨리 빨리 이거 레벨 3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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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그렇지. 좋아. 얘들아 빨리 일로와. 일로와. 안돼.
다시, 오, 뭐야?
안돼. 쉽게 죽었어. 좋아. 아, 우리 죽었어 애들. 천천히야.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 나가보세요.
천천히. 그렇지. 렌트 들어오고. 렌트 들어오고. 저기 뭐야?
예.
맹댕이 죽었고.
오, 잘하는데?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좋아. 자, 갑니다. 참, 이거 레벨 4가 제일 문제거든? 여기? 되게 넓어. 근데 지금 호그 없는데? 지금 들어가 들어가. 아니, 호그 바본가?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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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걸렸어! <laughs> 아, 여기 뭐야? 여기 뭐야?
페이크였습니다, 페이크.
뭐야, 여기 3번 방 아니야. 3번 방 아니야. 4번 방도 아니야.
와, 이거를 페이크를 하시네.
잠깐만, 여기 1, 2 중에 골라야 돼? 1, 2, 5 중에 잠깐만, 여기서 가면 살아남을 수 있나봐. 1, 2, 5. 님들 번호 말해줘요. 번호. 정답 뭘까요?
3, 3, 3.
3? 방금 님 3 갔다가 죽었잖아요. 방금 뭔 소리야. <laughs> 5?
오오오.
5? 5? 5? 아!
와, 마그 살았네?
뭐야?
와, 마그 생존.
마그님.
자, 마그님. 오! 아! <laughs>
너무 쉽구만.
마그 사망. 와, 이거 술래 꿀잼이겠는데, 이거?
힘들구나.
이거 술래 꿀잼이겠는데?
너무 쉽구만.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술래입니다. 자, 두칠
와.
망했다.
악당 저의 함정을 피해서 지나가 보시죠.
<laughs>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일단은 로드호그의 갈고리는 그 게임 도중에 한 번밖에 못 쓴다고 제작진이 말을 해주셔서, 아, 필살기인데 이게 빗나가네. 아, 이게 빗나갔네.
오케이, 나이스.
아, 이게 이렇게 빠져버리네.
<laughs> 아, 이게 빗나갔어.
어그로 핑퐁 좋았다.
아, 일단은 레벨 1은 여러분들 한 명도 못 잡았어요.
에이.
레벨 1은.
다음 큐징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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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큐징 가자.
진짜 가요, 가. 나 간다.
큐징 가자, 빨리.
가요, 가요.
아,
<laughs>
나이스.
잘 가요.
렌트님 희생했고요. 자, 레벨 3 여기서 이제 많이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많이 잡아야 돼요.
낚시가 아니었네. 잠깐만. 이거 제가 먼저 가볼게요.
오케이.
가.
키위님, 키위님 안돼.
아,
뭐야? 아!
아니.
오케이, 키위님 저기 안에서 죽였어. 좋아.
제발, 제발.
오케이. 죽은 거야 그거. <laughs> 나이스.
아, 뭐야.
자, 2명 잡았습니다. 레벨 3.
닉네임은 뭐예요?
레벨 3에서 2명 잡았어요. 뭐야? <laughs> 민둥이는 왜 혼자 죽어 자꾸?
뭐야?
<laughs>
<laughs> 자, 다음 이번엔 레벨 4인데, 자, 레벨 4 마그랑 쉽게만
아, 막구야.
누나.
남았는데 과연 통과할 수 있을 것인지.
연장자 먼저, 연장자 먼저.
아, 나 아까 먼저 갔어.
<laughs> 못
아, 살 만큼
1라운드에.
지나가.
살았잖아.
아,
여기 못 지나가.
살 만큼 살았잖아, 살 만큼.
와, 인성 살 만큼 살았대.
빨리 가요.
뭐라고?
저는 아직 앞내리 창창하다고요.
야, 너무한다, 야.
안돼. 아, 오케이. 자, 다음 마그님만 남았네. 이번에도 생존자 한 명 마그만 남았네. 마그님 이거 좀 잘하시는데요?
역시 요즘
오.
사람을 잘 버려서 그런 거 아닐까요?
세상은 스마트해야지.
너무 잘.
자, 레벨 5는 뭐 그냥, 뭐로 눌러버렸다.
네, 마그님. 오, 뭐야?
아!
우와.
와, 이번 함정 뭐야 이거? 나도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와, 함정.
나갑니다.
낚시 아닌가? 아, 아까비! 아! 자, 이번 함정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번 함정은 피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하나, 하나.
쉽지 않을 거예요.
나의 PC방하기 싫어.
한번 깨보시죠. 깨보시죠.
깰 수 있는 거예요?
못 깨요 이거. 아니, 한번 깨보시죠. 오호, 어떻게 여기까지 왔구만. 하지만 이거는 못 넘길 거야. 좋아. 슬로우! 슬로우 모드!
안 돼!
그렇지!
아니, 다 버리고 왔는데.
야, 꿀잼!
이러면 내가 이상해지는데.
자, 여러분들 이번에 12명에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2명에서 하면 로드호그가 더 힘들어질 거예요. 이번에는 시청자분도 포함해서 가봅시다. 우리 멤버 진짜 한 번이라도 클리어 해보자, 진짜 제발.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12명은 클리어하기 쉬울 거야. 바로 달려가. 쫙 바로 갈게. 내가 이빠로. 그렇지. 나이스. 왜 죽었어요? 왜 죽었어요? 아, 누가 밀어. 개 같은 거.
뭐야, 뭐야?
누구야? 누가 밀어?
아니.
누가 밀어? <laughs> 전판 왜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구르기도 조심해서 하세요 이제. 이번에는 진짜 꼭 깨봅시다. 우리 깰 때까지 한다. 켜낭이다.
어?
아?
파이팅!
오늘 촬영 일찍 끝난다면서요.
켜낭이에요. 자, 한 명, 통과했고.
예.
근데 불 안 썼어요. 불 안 썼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님들. 불 안 썼어요, 아직.
뭐야.
무서워요. 불 안 써, 이분. 불 안 쓰는데? 야, 겁나 무서워.
아닌데?
여러분들.
되는데?
안녕히 가세요.
빨리 빨리 오고.
되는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러분들 빨리 통과해, 빨리 통과해, 빨리 통과해.
난 마지막에는 안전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순식간에 통과해. 그렇지.
빨리 빨리. 나, 뭐야, 나 얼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죽었다.
남들이 희생하기 전에, 희생 당하기 전에 빨리 통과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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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갑시다. 나 이번에는 진짜 깬다. 야, 큐디가!
엄청 한 명만 노려.
와.
아, 큐디가 술래야? 아, 큐디가 술래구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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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 쐈어, 막 쐈어. 막 쓴 거야, 이거. 괜찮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 이번에 내가 진짜 깰게.
호구 맞는가?
나 갈고리 있어.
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갈고리 조심하세요.
나이스.
갈고리 조심하세요, 님들. 갈고리 조심하세요. 오케이.
호잇.
한 명 빨리 희생해 가서 희생해.
어허, 어허.
고니야 출발.
큐딩님, 큐딩님.
고니 출발. 그렇지. 바이.
와, 뭐야.
<laughs> 야, 한 명씩 출발. 한 명씩.
와, 와, 들어와.
두 명 이거 너무 인력 낭비야. 한 명씩 출발. 한 명씩.
어.
한 명 지금 출발 할 사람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제가 할게요.
네.
제가 할게요.
레트님. 오케이, 오케이. 뭐 있어, 뭐 있어. 가자.
오.
오, 맞았다.
갈고리도 피했어. 나이스. 좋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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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죽였어, 죽였어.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laughs> 기억할게.
잘 가요.
자, 다음 희생 몇 명 남았죠 지금 우리? 우리 여기서 뭉쳐서, 아니 그냥 떨어져 죽는 사람들은 뭐야?
그냥 떨어져 죽으신 거.
<laughs> 민누님 열심히 와보세요.
마음 편.
조심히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몇 명 남았어요? 5명 남았나요? 5명.
다섯 명이, 다섯 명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일단 제 앞에 모여보세요. 다 제 앞에 모여보세요.
네.
자, 와보세요. 민규님 어디 가요? 아니, 민규, 민규님! 진짜 따라가다가, 아니, 지켜주러 왔다가 같이 죽었잖아요! 아, 진짜.
아이고.
이거 거의 그거네.
일단 제가 다 빠져 죽네.
이거 거의 그거야. 이거 거의 그거야. 도우러 왔구나. 아니, 나도 붙잡혔어. 그거네. <laughs> 여러분들, 참고로 저 이거 제작자님한테 버그 들은 거 있어요.
각자 다른 방 가볼까요?
일로 오세요. 여기 가면 살아요. 살았지롱!
어디, 어디?
<laughs> 살았지롱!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는데?
제작자 필살기 썼습니다. 제작자 필살기. 자, 저는 살아서 어쨌든 시청자분들께 깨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깨야 됩니다.
점프, 점프, 언니 점프.
어쩔 수 없어요.
어, 예토전생 하셨어요?
<laughs> 자, 네, 예토전생,
<laughs> 갑자기 이렇게 해줬어. 갑자기 오셨.
예토전생으로. 나는 이제 이미 한번 죽었다 죽었다 깨어났던 몸이기 때문에 무서운 거 없다! 안 속네?
저승은 어때요?
무서운 거 없다! 안 속는데?
안 써?
안 속네.
안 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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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
간다. 진짜 간다. 간다. 진짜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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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가요, 와요, 와, 와, 와.
낚시! 아, 안 속네. 미치겠다. 오케이, 오케이. 식견이 바이.
와!
잘 가요.
<laughs> 식견이 통과했는데?
통과, 통과, 통과. 아니.
나이스, 나이스. 아닌데? 죽었는데? 뭐야?
안 돼, 안 돼, 안 됐어, 안 됐어.
죽었어. 우와!
우와, 뭐야?
아니 민둥아, 아이, 속으면 어떡해. 자, 지금 누구 남았죠? 아, 마그랑 나. 마그야! 마그야, 마그야, 마그야.
형도 저처럼 살아남았어요?
<laughs>
형도 제 방법 썼죠.
민둥이가 앞에서 희생해주더라고. 안 끝나요. 자, 빡 집중해볼게요. 아니, 저 왜 이렇게 빠르지? 너무 빠른데? 이거 어떻게 깨? 호잇!
타이밍 잡기가 힘들다.
아! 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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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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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나 못해, 못해. 마그야 너무 좋아. 나 못해, 못해, 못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할게요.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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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와, 이거 어떻게 깨?
타이밍 중요해, 타이밍.
와, 출발. 과연 마그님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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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아! 개까비! 와, 이거 어떻게 깨냐?
아,
이거 어떻게 깨지?
진짜.
아. 야! 야, 이거 어떻게 깨? <laughs> 여러분들, 이거 제가 봤을 때 제작자님도 못 깰 것 같거든요? 제작자님 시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작자님 깨는 거 한번 6단계 깨는 거 볼게요. <laughs> 과연 6단계 깰 수 있는 건지 일단 검증된 거 먼저 확인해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오, 개잘하. 오, 뭐야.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 안 된다니까! <laughs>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laughs> 자, 여러분들, 난이도를 조금 낮췄고요. 아주 조금 낮췄어요. 티 안 날 수도 있어요. 조금 낮췄고. 이걸 그냥 보낸다고?
여보세요?
나 실시, 야!
<laughs>
아, 진짜 이번에 깨고 싶다.
간다! 점프!
잘 가. 잘 가.
아, 키딕 사망. 그 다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그래, 먼저 가. 오케이, 오케이. 아, 제작자님이신데? 제작자님, 오케이, 제작자님 죽었고. 하고, 레트님 그렇게 가면 죽어요.
잘 가.
레트님 뭐 죽으러 때, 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
갔네.
자, 아! 아! 원호님 깨셨는데, 이분? 자, 일단 두칠크루 시청자분께서 깨셨기 때문에 깨고 나면 여기 장소로 오네요. 아, 자, 여기서 뭐죠? 무슨 영웅을 고르는 건가요? 이거 뭐야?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원호님? 자, 들어가면 1대1로 변하게 되는 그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데스런 모드가 마지막은 이런 식으로 1대1에서 적을 잡아내면 승리하는 건가봐. 자, 여러분들 코드번호는 K0ZXN이 되겠고요. 다음 레슨에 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빠빠.